이제 마무리로 확인학습 문제 지금 해보는 거야. 확인학습 문제는 앞에 배웠던 걸 정확하게 기억을 한 상태에서 예전에 배웠던 모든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돼갖고 문제를 푸는 거지 바로 앞전에 갖고 있는 문제만 갖고 푸는 거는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조금의 그 문제가 조금 더 어렵지, 그지? 생각을 많이 해야 돼. 수학을 왜 배우는 거냐면 생각하는 힘을 기르려고 하는 건데 이런 걸 생각을 안 하려고 그러면은 수학을 배우는 목적이 없어지는 거야. 지금 이렇게 세 점이 있는데 내가 미리 이렇게 찍어놨다고. 마이너스 2,7, 2,3. 얘는 x가 1인 점에만 있는 걸 알지 y값이 정확하지 않지만 한 직선 위에 있다는 얘기는 그래프 이렇게 그래서 한 직선, 뭐 다른 방법 여러 가지로 푸는 방법도 있지만 이 두 직선 방정식 구해서 얘가 그 위에 있어야 되니까 집어넣으면 만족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선생님이 이렇게 풀게. B가 이 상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한 직선이 있다는 얘기는 이 두 점을 이용한 기울기. 그럼 이렇게 두 점을 이용했을 때 기울기가 같은 점을 기준 이렇게 같은 점을 갖고 기울기를 잡았기 때문에 기울기가 동일해야 된다. 얘랑 얘랑 잡고 또 얘랑 이거 같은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걸 기울기가 틀리면 한 직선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점을 이용해서 B가 공통이 되게 기울기를 구했는데 B랑 또 C를 갖고 기울기를 구했을 때 같은 기울기가 나와야 돼. 자, 기울기 구하는 공식 알지? 그지? 기울기 구하는 공식 x2-x1분의 y2- 조심해라. 이거 전체를 빼는 거기 때문에 빼기 이렇게 된다. 그 다음 이거 갖고 귀찮잖아. 이거 갖고 해도 돼. 그지? 이렇게 두 점의 기울기나 이걸 두 개로 했을 때 기울기나 같아야 된다고. 그래서 굳이 이 문자를 갖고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빼기 이거. 그래서 4분의 이거 빼기 이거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지. 그럼 1분의 빼면 1 빼기 k는 마이너스 1. 그래서 k는 1로 넘기고 1로 넘기면 2. 자, 이렇게 되는 거야. k값 구했어. 자, 그 다음에 이거 했지? 아까 공식. 평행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A분의 A prime은 B분의 B prime은 C분의 C prime이 아니다. 평행일 때 요거 절편은 달라야 된다 그랬지? 그러면 지금 A prime이라는 건 X 앞에 곱해져 있는 계수를 얘기한다고. 같은 문자로 써있네. 헷갈리면 안 돼. 얘 A prime이라는 건 X 앞에 계수야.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1은 안 써. A는 안 쓸까? 되냐? B분의 A분의 A prime 은 C분의 C prime 이렇게 돼야 돼. 얘는 안 된다고. 그럼 여기서 일단 문제를 풀면 뭐분의 뭐는 뭐분의 뭐니까 이렇게 곱하는 거야. 그래서 A제곱은 A 더하기 2. 여기서 나온 A 값이 2차 방정식 푸는 거지. 2는 제로니까 2, 1, 마. 그래서 A는 2 또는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 A가 마이너스 1이면 요거는 2니까 괜찮지? 얘 된다고. 근데 2면은 얘랑 같아지지. 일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서 만족하는 A는 딱 요거 하나만 되는 거야. 알았지? 값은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평행만 만족하는 조건이 아니라서 항상 이렇게 마무리해서 답이 되지 않는 게 있는 건 빼줘야 돼. 자, 그 다음에 두 직선이 모르는 문자가 두 개네. 그럼 조건 두 개 나와야 돼. 이거에서 수직으로 만난대. 자, 그럼 이 점에서 수직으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이 직선이 이 점을 일단 지나야 돼. 지난다는 말은 대입을 해야지. 대입을 하면 1. 요거는 y값이지. x값, y값이니까 y값에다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2a 더하기 b는 0. 이렇게 식이 하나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수직이라는 얘기는 이 두 직선이 90도라는 얘기니까 아까 수직일 때 조건 어떻게 됐어? A, A prime 더하기 B, B prime은 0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갖다 집어넣으면 이게 A면 얘는 A prime이다. 그래서 3 곱하기 1 더하기 1 곱하기 A는 0이 돼야 돼. 알았지? 그럼 이거 얼마 나와? 마이너스 3 나오겠지? 갖다 집어넣으면 B값 나오는 거야. 그 다음 이 두 직선을 이은 선분의 수직이등분선, 이렇게 두 점이 있는데 이 두 점을 이렇게 이어. 이거에 수직이등분선 90도 땅땅 반대는 데서 이렇게 90도로 지나는 거를 얘기하는 거니까 먼저 수직 2등분, 2등분되는 중점좌표를 구해줘야 된다. 자, 중점좌표 어떻게 구해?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라 그랬지? 두 개 더해서 2로 나눠. 중점좌표 2분의 x1, x2 이렇게. 자, 그래서 갖다 집어넣으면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2. 자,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5. 이렇게 얘가 중점좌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울기는, 기울기 구해야지. x2-x1분의 기울기는 x2 마이너스 x1분의 y2 마이너스 y1 해서 마이너스 3분의 1이야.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면 수직이등분선은 기울기끼리의 곱이 얼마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이면 수직이등분선의 기울기는 3이 되는 거야. 기울기가 3이 되겠다. 그래야지 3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은 마이너스 1 나오는 거야. 그래서 기울기가 3이 된다. 기울기 알고 한 점 알지? 그러면 y 마이너스 y1은 m x 마이너스 x1 요거 정리해 주는 거야. 알겠지? 선생님은 빠르게 하는데 너희는 항상 정지화면에서 문제를 보고 풀고 정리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고 넘어가야지. 이건 감상이 아니다. 뭐 선생님이 감상할 만한 저기도 아니고. 요즘 찍다 보니까 너무 뚱뚱해. 살 빼기 너무 힘들어. 자, 요 문제. 시험 문제, 단골 문제, 단골 문제, 단골. 자, 지금 여기서 직선 얘가 있는데 얘는 다 줬어. 어떻게 그리는지 어디를 지나는지는 다 알아. 알았니? X절편, Y절편 잡는 거 알지? X절편은 Y가 0일 때. 그럼 X는 2를 지나야 돼. Y절편은 X가 0일 때. 그럼 Y도 2야. 그래서 이 점하고 이 점을 얘가 이렇게 지나는 직선이야. 조금 벗어났지? 그러려니 해라잉. 응, 됐지? 자, 근데 얘가 이 직선하고 1사분면에서 만나야 된대. 1사분면 1. 이렇게. 이걸 시계 반대 방향이라고 그러지? 1사분면에서 이 직선이 이렇게 만나야 된대. 근데 얘가 지금 정할 수가 없어요. 왜? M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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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떡해? 못 그려? 아무 생각 없이 있어? 그건 아니잖아. 이럴 때는 이 M이 막 다른 숫자를 넣어도 변하지 않은 M값에 관계없는 점을 항상 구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M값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 그러려면 M값에 관계없다는 건 M으로 이렇게 묶어주는 거야. M 있는 거 치고 없는 거 이렇게 해주고 M 있는 거 여기 여기 있지? X 더하기 2. M 없는 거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이거 정리하면 쟤랑 똑같아야 된다. 불러서. 얘 M값에 관계없이 지나려면 M에다 뭐 1억을 집어넣어도 항상 1억 갖고 되나? 1억 집어넣어서 성립하려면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얘가 성립하려면 이게 0이 돼야 돼. 알았니? 여기다 뭘 집어넣어도 성립하려면 얘가 0이어야 된다고. 그래서 마이너스 2, 이거 0이려면 얼마야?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그지? 방정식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을 얘가 무조건 지난다고. 이 직선이.
알겠니? 그렇게 하고 1사분면에서 만나려면 얘가 이 점을 지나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 다 1사분면에서 지금 이게 만나는 점이야. 이게. 알겠니? 그럴 때 이런 점들을 찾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마지노선을 구하는 거지. 최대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이 점 이렇게. 요 사이는 다 되는 거야. 요 사이는. 그럼 뭘 잡아내는 거야? 얘가? 지금 요걸 다시 한번 정리하자. 요 y에 대해서 정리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y니까 얘를 1로 넘기면 y는 나머지 그냥 놔두자. 얘만 이쪽으로 보낸 거야. 나머지는 고정 mx 더하기 2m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이 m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기울기라고. 기울기. 기울기. 기울어진 정도야. 그러니까 얘가 반드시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이라고. 근데 1사분면에서 만나려면 기울기가 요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여기 점좌표는 0,2야. 요 기울기보다는 이렇게 내려가면 작은 거야. 요거 기울기보다는 작고 그 다음 요 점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여기는 2, 0이야. 요 기울기보다는 얘가 커야지 만날 수가 있는 거야. 1사분면에서. 그리고 요 축은 4분면에 들어가지 않는다. 축은 4분면이라고 얘기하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 요거 기울기보다는 커야 돼. 크다. 요거 기울기 어떻게 구야? 요거 기울기, 요거 기울기. 기울기 어떻게 구해? x2-x1분의 y2-y1이니까 1이다. 얘보다는 크고 얘보다는 작아야 돼. 이 기울기 어떻게 구해? x값 증가량 이것 빼기 이거 분의 이것 빼기 이거 3 이렇게 돼. 알았지? 그러니까 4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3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면 문제가 되겠다. 알았지? 잠깐 확인하고. 응? 예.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보면 이렇게 세 점 줬을 때 삼각형 넓이 구하는 건데 선생님이 구두근 공식 설명했지. 이런 문제는 구두근 공식으로 하는 거야. 작년에 이게 시험 문제 나왔는데 선생님이 구두근 공식 가르쳐준 걸 기억한 애는 정말 이거 10초 만에 풀었어. 근데 기억을 못한 애들은 끙끙대고 풀다가 못 푼 애들도 많아. 알겠니? 자, 답만 구하고자 할 때는 구두근 공식 어떻게 쓰라 그랬어? 0이 들어있는 거를 먼저 쓰고 나머지는 뭐 순서 바뀌어도 상관은 없는데 제일 처음에 썼던 걸 한 번 더 써. 알았니? 이렇게. 자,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엇갈리라 그랬지? 이렇게 엇갈려서 곱해. 이렇게. 알았니? 이렇게 곱해. 0 곱해 30. 0 곱하면 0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곱한 값에서, 자, 이렇게 곱한 값을, 이렇게 곱한 값을 반대쪽으로 0, 2, 그 다음 0이야. 빼, 서로. 그리고 절대값 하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을 해주면 걔가 바로 넓이야. 그러니까 빼면 28이니까 넓이가 14가 되는 거야. 알겠니? 자, 근데 만약에 답만 구하는 거면 무조건 이렇게 구해야 된다. 그런데 답을 구하는 게 아니라 과정을 구하는 문제는 어떻게 구하느냐면 이렇게 두 점을 줬기 때문에 여기 길이가 나와요. 길이가. 길이. 알았니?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AB 길이. 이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에다 넣으면 나오지. 루트 x2-x1의 제곱. 요거에서 이거 빼면 4니까 16. 더하기 또 이거에서 이거 빼면 16. 그래서 16 곱하기 2니까 4루트 2. 이렇게 나와. 여기 길이가. 그 다음에 이 직선 방정식을 구해야 돼. AB 직선 방정식. 왜? 이걸 길이를 알면 요거랑 마주보는 여기에서 이렇게 내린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높이를 구하려면 이 직선 방정식이 구해져야 돼. 직선 방정식 두 점 알면 구하거든. 기울기 얼마니? 일단 기울기 x2-x1분의 y2-y1. 그럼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y- 아무거나는 m x-x1. 이것을 쓴 여기다 집어넣어야 된다. 자, 이해가 안 되면 천천히 정지화면에서. 자, 그러면 식을 어떻게 이쪽으로 다 넘기라고 그랬지. 마이너스 x니까 x 더하기 y, 그 다음 더하기 2니까 넘어가면 빼기 7은 0 이렇게 나와. 그럼 0,0에서 여 직선까지 거리, 0,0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거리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된다 그랬어? 외우라 그랬지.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여기다 이걸 집어넣는 거야. 그리고 절대값, 자, 이러니까 얼마야? 2분의 7루트 2. 자, 이게 거리야.
그럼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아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자, 이렇게 구하는 건데 2분의 1 곱하기 이 AB 길이가 4루트 2였고 잘 찾아라. 그 다음 얘가 2분의 7루트 2야. 자, 그럼 얘랑 2, 2 없어지고, 그지? 루트 2, 루트 2 하면 얼마야? 2지? 그래서 곱하면 14 답. 당연히 똑같이 나와야 돼. 알았니? 자, 이렇게 구한다. 두 가지 방법으로 설명을 했어. 됐지? 자, 그 다음에 14번 설명하면 2,1에서 이 직선에 내린 좌표래. 이건 거리도 아니고 좌표야. 좌표면 풀이 방법이 조금 틀려. 자, 풀이 방법이 참 틀려. 자, 2,1에서 이 직선에 이렇게 수선을 내렸는데 길이가 아니고 요 만나는 요 점에 요 좌표를 구하래. 알았니? 문제풀이 접근 방식이 틀리다. 그래서 2,1에서 이 직선의 수선을 내려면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먼저 이 직선에 이 직선 방정식이 나와야 돼. 기울기가 얼마니? 넘겨. 그럼 y는 얘만 넘겼기 때문에 2x-4야. 그지? 이렇게 넘기면 이거 자리 바꿔 써도 되는 거 알지? 그래서 기울기가 2야. 그럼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야? 이거 역수 취하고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돼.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게 하는 걸 찾아내는 거야. 기울기. 그리고 이 점 지나. 그럼 직선 방정식이 y-y1은 m x-x1 이렇게 된다. 알겠니? 그렇게 해서 지금 자 보자. 재난 안내 문자가 오는 바람에 동영상이 중간에 끊겼어. 자, 아무튼 뭐 향남에도 확진자가 나왔다네. 한 명이긴 하지만 아무튼 너희들 개인 위생 조금 더 조심하고, 알았지? 그렇다고 너무 겁내거나 그럴 필요는 없는 거고. 자, 지금 여기서 보면 어디까지 했냐면 지금 직선방정식을 이렇게 얘 기울기가 2니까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역수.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기울기 알고 한 점 알고 y-y1은 m, x-x1.
자, 지금 이렇게 직선방정식이 나왔어. Y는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마이너스 2분의 1의 x, 그럼 아마 플러스 1 넘기면 플러스 2가 되겠지. 자, 이렇게 직선이 되겠다. 얘랑 얘랑 어떻게 해주면 돼? 아니, 얘랑 얘랑 만나는 점이니까 연립방정식 풀면 되는 거야. 알았니? 연립방정식 풀려면 지금 여기 분수 있으니까 양변에 얘는 는이 있기 때문에 곱해줘도 지장이 없다. 똑같은 값이 나와. 1 곱해주면 2y는 넘기면 2만 곱해줬지? 마이너스 x 더하기 4 이렇게. 알았지? 그래서 이거랑 이거를 두 개를 연립해서 풀면 돼. 알았지? 연립하는 걸 할 수 있지? 그 다음 자, 15번 들어갑니다. A, B, C. A를 지나는 직선이 얘랑 만나는 점을 D라고 그러는데 넓이가 같대. 넓이가 같다는 얘기는 여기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 그럼 뭐 할 것도 없지? 길이가 같으려면 중점? 중점좌표 어떻게 구해? 중점좌표. 중점좌표 어떻게 구해? C하고 B의 중점좌표. 중점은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는 거지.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는 거야. 0, 이거 9지 9. 9. 됐냐? 그러면 얘가 2, 얘가 12니까 6, 2, 6 이렇게 되겠다. 그러니까 이 중점좌표 지나고 2점 지나. 그럼 두 점 지나는 직선 방정식 구해주면 되는 거야. 알았니? 기울기 얼마? 기울기 이거에서 이거 빼고 이거에서 이거 빼면 1이네. 됐니? 그리고 한 점은 아무거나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y-y1은 m, 그 다음 1이니까 가로 안 쳐도 돼. x 마이너스 이거 썼지? y-y1은 m, x 마이너스 이거 써야 돼 그럼. 그래서 y는 x 넘기면 더하기 6이니까 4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알겠지?